바람이 가진 힘, 쉽고 재미있게 배워요. 하늘하늘 바람관을 소개합니다. 전지적 유아시점 하늘하늘 바람관.
띠띠 안녕. 여기는 하늘하늘 바람돌이 체험 공간이에요. 우리 띠띠 친구는 혹시 바람을 눈으로 본 적 있을까요?
아니요.
오, 눈으로 보지 못했군요. 그럼 혹시 바람의 소리를 들어본 적 있을까요?
아니요.
어? 소리도 못 들었어요. 어? 아마 친구는 기억을 못하지만 소리는 분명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눈으로 보이지 않고 소리도 잘 들리지 않는 이 바람을 이용해서 어떤 놀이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혹시 우리 일상생활에서 바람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지 혹시 띠띠 친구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선풍기가 돌아가요.
네. 선풍기. 좋아요.
리코더를 불어요.
학교에서 리코더를 불어요. 아, 맞아요. 이렇게 우리 일상생활에서 바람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주 아주 많아요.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 퀴즈를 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함께 맞춰봐요. 자, 첫 번째 문제. 나는 둥글게 생겼어요. 친구랑 같이 놀 때가 더 재밌어요. 그리고 공기가 많으면 더 단단해져서 쉽게 던지기도 하고 차기도 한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저요. 정답은 공입니다.
네, 맞아요. 정답은 공입니다. 다음 문제. 나는 바다 위에 떠 있어요. 그리고 나는 흰색의 천을 가지고 있어요. 바람이 있으면 더 잘 움직여요. 나는 누구일까요?
저요. 요트요.
네, 친구가 정답을 맞췄어요. 다음 문제. 자, 나는 비행기에 붙어 있어요. 빙글빙글 돌면서 바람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빙글빙글 도는 이 아이 때문에 비행기는 위로 위로 올라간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저요, 저요, 저요. 정답은 프로펠러입니다.
프로펠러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 나는 더운 여름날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거예요. 가방에 쏙 넣고 다닐 수도 있고요. 아주 아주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요. 그리고 나의 몸에는 날개가 3개짜리도 있고 날개가 4개도 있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선풍기입니다.
정답은 선풍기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 나는 관광지에 가면 있고요. 커다란 바구니에 알록달록한 색깔의 풍선을 달아 하늘 높이 올라가는 이것을 탈 때 정말 신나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여기 우리 새싹누리관에도 있네요. 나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열기구입니다.
맞아요. 열기구 정답입니다. 참 잘했어요. 다음 문제는요. 엄마가 아침마다 윙 하는 소리에 저는 잠에서 깨요. 그리고 이것은 총처럼 생겼어요. 차가운 바람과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나는 누구일까요?
드라이기요. 정답은 드라이기입니다.
정답은 바로 드라이기였어요. 이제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나는 종이로 만들 수 있고요. 선풍기나 에어컨이 없을 때 이것으로 더위를 식혀요. 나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부채입니다.
바로 부채 정답입니다. 친구들 오늘 바람에 대한 퀴즈를 모두 모두 잘 맞춰줘서 선생님이 너무너무 기쁘고 그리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우리 바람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가만 일상생활에서 너무너무 많다, 그죠? 무거운 짐을 들어올리기도 해요. 그리고 또 전기 에너지를 만들 수도 있대요. 바람으로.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우리 이렇게 환하게 불을 밝히는 것도 어쩜 바람의 힘도 필요할 수도 있대요. 친구들, 여기에서는 지금부터는 친구들 옆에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를 이용한 공기대포를 발사해보기도 하고요. 여기 뒤쪽에 보면 바람관들이 많아요. 이 관에 공을 직접 넣어서 공의 멋진 여행을 길도 같이 체험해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열심히 체험하고 신나게 신나게 놀아봐요. 안녕.